언제부터인가 양배추를 씻어 먹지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되어버렸죠. 저같이 게으른 사람에게 양배추를 씻는 것은 귀찮은 장벽이었습니다. 그러나 농약과 이물질 제거가 목적이라면 더 이상 양배추를 씻지 않아도 됩니다. 한의사 김소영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인 김소영 채널 H에서 양배추 속잎의 농약 논란을 종결시켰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예 양배추 자라는 모습을 제가 날짜별로 사진을 준비해서 이 양배추 농약 괴담이 정말 얼마나 이게 황당한 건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내용을 정리하면 양배추는 결구 채소이기 때문에 속잎 사이로 먼지나 농약이 들어갈 수 없다 입니다. 결구란 채소가 성장하다가 어느 시기에 도달하면 잎이 오므라들고 새 잎이 안에서 자라 속이 꽉 차면서 공 모양으로 단단하게 뭉치는 것을 말합니다. 양배추의 결구 과정을 본다면 양배추 내부로 농약이나 먼지가 들어가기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겉잎이 속잎을 껍질처럼 감싼 채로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양배추를 씻어 먹는 것은 양파를 겹겹이 벗겨서 씻어 먹는 것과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럼에도 양배추를 그냥 먹기 찝찝하다면 물에 씻어 먹어도 됩니다. 이때 농약 등을 제거하기 위해 식초를 희석한 물에 담가두는 경우가 있는데요. 양배추에는 식초에 잘 파괴되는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고 수용성 비타민은 물에 오래 담가두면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일반 채소를 씻을 때 물에 씻겨 나온 농약이 다시 채소에 흡수될 수 있으므로 물에 5분 정도 담가둔 뒤 흐르는 물에 30초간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채소에 묻어있는 잔류 농약은 수용성이라 물에 대부분 씻겨 나가며 물에 식초나 베이킹 소다를 넣어도 농약이 제거되는 정도는 비슷하다고 하니 물만 이용해 씻는 것이 더 좋습니다. 비타민C, 비타민 K, 칼슘, 철분, 마그네슘, 칼륨, 엽산, 섬유질 등 영양소가 풍부해 암 예방, 혈액순환, 해독작용, 혈압 유지, 변비 개선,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 등을 하는 양배추는 몸에 이로운 채소이지만 양배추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양배추는 성질이 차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가진 사람이 피해야 할 포드맵 식품입니다. 그래서 양배추를 먹고 나서 오히려 소화불량, 복부 팽만이나 가스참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적은 양의 양배추에 알레르기 반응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양배추를 먹으란 말이야, 먹지 말란 말이야?
그러게요, 하하. 양배추를 먹고 소화가 잘 안 된다는 생각이 들거나 몸이 차가운 사람은 소량씩 살짝 데쳐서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거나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혈액 항응고제를 처방받아 드시는 경우에는 양배추 먹는 것을 의사와 상의해 보셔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의 최신 영상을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큰 밑거름이 됩니다. 다른 의견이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